자, 나찌츄 가족 캠핑 두 번째 캠핑을 위하여!
야야! 와, 이게 진짜 좋긴 하다. 진짜 좋다. 돈값 한다. 엄마가 너무 힘들어.
아니, 내가 힘든 게 아니라 스트레스 받아. 위험한 게 너무 많은데 뜨거운 것도 있고 걸려 넘어지고.
고속도로가 옆에 있고 잣나무 숲에 둘러싸인 오늘의 캠핑장입니다. 특별한 옵션이 있는 골든새들 캠핑장입니다. 입구에서 조금만 걸어오시면 4개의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가 원래 저희가 묵으려고 했던 4번 사이트고, 근데 여기 이렇게 길이가 저희 텐트가 안 맞을 것 같아서 옮겼어요. 2번. 2번이 역시 제일 좀 작네요. 작다고 그랬는데 1번. 1번은 여기가 구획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그랬거든. 그렇게 막 크진 않네요. 자, 여기가 저희가 오늘 묵을 <clears throat> 3번 사이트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길게 피칭할 생각이고요. 우리 3번. 그리고 3번이 저게 투명해. 3번만 그렇다고 그랬어. 여기 앞에 화로대 있고, 여기 이렇게 노천탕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골든 새들이라 그런가 타일이 금색으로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개별 개수대랑 개수대 밑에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쓰레기 봉지 주고 가셨고, 화장실에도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막 엄청 잘 돼 있진 않은데 이 정도면 뭐 캠핑장에서 덤지덕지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에서 잘 한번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새로 산 텐트를 가지고 나왔는데 진짜 무겁습니다. 그래도 잘 부탁한다. 에어펌프 연결할 릴리선부터 연결할게요. 드디어 첫 개봉. 드론 소리 죄송합니다. 구성품 하나하나가 다 무겁습니다. 이제부터 노스피크A7 EX 혼자서 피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킨을 바닥에 잘 펴줍니다.
네 귀퉁이 모서리를 고정해줍니다. 이 캠핑장은 데크 사이트라 저희는 악어 데크팩을 사용했어요. 브라보 에어펌프도 첫 개봉입니다. 콘센트 연결해주고 본체의 노즐을 연결해줄게요. 에어를 주입 전에는 출입문을 개방해줄게요. 자립할 때 안에 들어가서 세워줘야 돼요. 에어 밸브 커버 안에 캡을 열어주고 밸브 가운데를 똑딱 눌러서 튀어나오게 합니다. 본체랑 에어 노즐을 연결합니다. 펌프를 작동시켜서 자립시킵니다. 이때 안에 들어가서 빔을 세워주면서 자립을 도와줘야 돼요. 두둥. 스커트 webbing을 잡아당겨서 텐션을 잡아줍니다. 에어 커넥터를 눌러서 에어 빔 간의 공기를 차단합니다. 포치 폴대로 처마까지 만들어주면 끝입니다. 엄청 크지? 오늘 우리 집이야. 우와. 얼른 이너 텐트도 달아줄게요. 그라운드 시트 깔고 네 군데 꼭지점에 고리를 걸어 스킨을 펴주고 총 28개의 고리를 연결해줍니다. 이게 좀 귀찮아서 많은 분들이 처음에 설치하고 접을 때 설치한 상태로 접으시더라고요.
아빠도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 아빠는 근데 우리 집 만드느라 바빠. 응, 아빠가 우리 집 지금 뚝딱뚝딱 만들고 있네. 민아, 아빠 화이팅 해줘. 아빠 화이팅!
이너 텐트 문도 다 열어줍니다. 이제 우레탄 창을 달기 위해 전면을 개방해줄게요. 양쪽이 지퍼로 되어 있어서 지퍼로 연결하고 위에 세 군데 고리를 걸어서 고정해주면 끝입니다. 오늘 노천탕이 있는 골든새들 캠핑장에서 전세캠 기대되네요.
아빠야.
어, 들어갈 거야 나 이제.
아빠야. 민우가 아빠랑도 같이 놀고 싶대. 아빠 고생했어요. 아빠가 집 다 만들고 왔네.
아, 와, 좋다.
따뜻해. 옷 갈아입고 저기 안으로 가서.
와.
아빠 고생했어요. 아빠랑 짠할까 우리 민우야? 자, 나찌츄 가족 캠핑 두 번째 캠핑을 위하여.
야야. 와, 이게 진짜 좋긴 하다. 원래 다른 데는 고생하고 쉴 수가 없잖아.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단 말이야. 근데 뜨거운 물에 지지니까 와, 이거 느낌 죽인다.
민우도 놀 데가 있어서 좋구만. 텐트 치는 동안 말 구경하고.
말 구경하고 뭐 했어?
여기 와서 놀았잖아.
찰칵.
골드야, 골드. 민우야, 이게 무슨 컬러라고? What is this? Gold.
골드. 앞에 view는 이런 view인데 펜션 view예요. 그리고 <laughs> 저 옆에가 고속도로라 이 소음 얘기가 있긴 하더라고. 리뷰 같은 거 보면은 오히려 이쪽 전망보다 여기 그냥 이렇게 해서 위에 바라보는 게 더 예쁘네.
잠수했어요.
어프어프 파닥파닥 쳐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잘한다. 와, 드디어 아빠랑도 다 같이 이렇게 물속에 같이 있네, 자쿠지에.
와, 진짜 좋다. 돈값 한다. 이 여기를 1월 2일 날 오려고 했었는데 한 번 미루고 또 두 번 미루고 세 번째는 또 원래 내일 오기로 했다가 오늘로 또 바꾼 거잖아.
보기 위해. 그니까.
진짜 여기 못 올 줄 알았는데 진짜 캠장님이
<laughs> 깨꾸.
엄청 친절하셔.
아이, 귀여워, 우리 애기. 아주 제대로 만끽하고 계시는 분.
큰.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야! 자, 찰칵.
찰칵. 뿌이 해야지.
이거.
민호 어디가? 자, 저희 이제 세팅하고 노천탕도 즐겼어요. 그 사이에 저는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이렇게 더블 에어베드 하나랑 싱글 하나 하고 이렇게 콤마나인 하나랑 알루미늄 박스, 그리고 카즈미 키친 테이블, 이렇게 우레탄창. 진짜 잘했다.
얼마 들었어?
저 18만원.
18이네?
<laughs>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오면 화로대 세팅했고, 여기 노천탕에서 뷰가 근데 확실히 좋진 않아요. 뷰보다는 이 노천탕을 즐기고 편안하게 쉬다 가는 느낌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우는 미역국.
레미콘을 그려줘? 맛있어? 떠줄게. 자. 아이고, 잘 먹네. 민우야, 이렇게 큰데 먹을 수 있겠어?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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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 우와, 민우 입 진짜 크다. 민우야?
엄마,
아까.
응.
불다.
민우 도와줘.
민우가
도와줄 거야? 나무 안에 넣을 거야? 민우가 하나 넣어. 어이구, 잘했어.
이거.
또 하나 더? 오케이. 이제 됐어. 더 안 넣어도 돼.
그만 넣어도 돼 이제.
이제 넣지 마 이제. 꽉 찼어, 꽉 찼어. 좋아?
와, 퐁, 퐁, 퐁.
연기 나네, 연기.
퐁. 자, 파요, 빵! 파요, 빵! 야! 펜타구 파타기.
엄마 안아줘. 아이, 좋아라.
아빠도 안아줘.
아빠가 안아.
아니.
아빠도 안아줘.
좋아라.
아,
아빠도.
너무 추운데 아빠 감기 걸릴 것 같아 지금.
아빠도.
들어가자 이제. 아, 추워. 들어가자.
들어가자.
빨리 와. 어, 추워.
일로 와. 들어가자.
아이, 추워.
결국 보여주고 마는구나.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아. 엄마가 너무 힘들어.
아니, 내가 힘든 게 아니라 스트레스 받아. 위험한 게 너무 많은데 뜨거운 것도 있고 걸려 넘어지고.
아니, 아니. 와, 진짜 예쁘게 생겼다. 위험합니다. 아, 안 돼. 비켜, 비켜.
짜파게티의 맛에 눈을 뜬
민호도.
너는 대단해요.
민우도?
갑시다, 그려.
제법 먹네 오늘 그래도.
야야야.
아, 아파.
손으로 닦으면 어떡해. 물티슈로 닦아야지. 아빠가 닦아줬네.
정말 좋아. 너는.
민우, one more time?
네.
One more time.
마음은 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 우와, 이게 뭐야? 얼음.
누가 먹었지?
아, 형아가 먹었어.
이제 소주 한잔 해야겠어요. 마침 민우는 나찌가 재우러 이너 텐트로 들어갔어요.
어때?
Cheers.
네?
오뎅 하나를 먹어보려는데
아, 민우 잘 분위기가 전혀 안 돼, 자기야. 이 환경에서 얘 못 재우겠어, 나는 지금.
테이블을 최대한 바깥으로 옮겨서 조용히 먹고 있어요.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오뎅 정말 맛있었습니다. 거기에 소주 한 잔. 모든 게 다 조심스럽네요. <laughs> 쉽지 않은 하루입니다. 너무 표현하고 싶은데 국물도 진짜 죽여줬어요. 뜨끈, 시원, 칼칼. 아이와 캠핑하면서 제일 힘든 점은 한 명은 무조건 아이에게 묶인다는 점이에요. 아직은 아이가 너무 어려서 주변의 모든 요소가 위험 요소이다 보니 와이프도 신경이 예민해지고 저도 체력적으로 힘든 것 같네요. 그러다 보니 살짝살짝 뾰족한 말들도 나가는데 그래도 서로 한 템포씩 참아주고 한 번 더 들어주면서 어찌어찌 잘 버틴 것 같네요. 28개월 아이와의 캠핑은 아직은 좀 쉽지 않네요. 당분간 캠핑의 캠자도 생각 안 날 것 같아요. 이제서야 홀로 캠핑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시간이네요. 나찌도 함께하면 좋은데 피곤했는지 민우랑 같이 잠든 것 같아요. 이거 다 먹은 꼬치는 장작으로 좋네요. 잠시지만 하루 동안의 고생을 보상받는 기분이네요. 좋네요. 기름이 없어.
그거 먼저 먹어, 민우야. 밥 든 거. 그래. 으이짜.
뚜루루 뚜루루.
자, 이제 짐들은 다 뺐고요. 이렇게 짐은 다 뺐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스피크A7 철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너 텐트 문들 닫아줄게요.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내 귓가에서 자꾸만 맴돌던 멜로디가 나였다가 발견한 순간부터 Fall in love. 서로가 비가 되는 순간을 있겠죠. 다툰다 해도 설탕도 불협화음도 맞춰가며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어, 우리 집이 없어졌어.
집이 사라져서 당황스러운 민우. 민우야, 집이 없어졌어?
민호티 방크 어떡해?
집이 없어졌어!
어떡해? 집이 없어졌어. 어떡해?
집이
우리 집 어디 갔어? 우리 집이 무너졌어. 어떡해? 민우 어떡해?
하지.
다시 지어? 다시 지으래.
안 돼, 못해.
모든 것이 다
그리고 나서 옳지. 아,
아, 우리 괜찮아?
도와주는 척 하는 거야? 민우?
민우 밀린다.
아빠가 밀었어?
미안해.
아빠 손 났어.
우와, 우리 아들이 도와주네.
아!
만나라. 나. Good job!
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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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job!
민우 이 옷이랑 이거 노스피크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우와.
오!
오.
<laughs> 아들을 막 내동댕이 치네.
야, 민우야.
끝!
다 했다.
하이파이브! 아빠랑 민우 하이파이브!
민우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오케이.
아, 자, 이렇게 저희는 오늘 제일 비싼 캠핑장에서 새 텐트로 캠핑을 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캠태기가 온 에피소드를 찍고 갑니다.
아버지야.
그래도 노천탕 좋았어.
노천탕 좋았지만 호텔에 있는 노천탕도 좋은 거야.
<laughs> 민우야, 빠이빠이.
응? 민우야, 바이바이. 우리 이제 곧 어디 가지요? 푸꾸옥!
베트남 푸꾸옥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민우야.
안녕.
안녕.
그 민우가 먹고 있는 거야? 그거 먹으면 어떡해? 여기가 마방이래요. 우와, 오 멋있어. 우와. 오, 오, 깜짝이야. 멋있어. 우와. 안녕.
던지면 안 되고, 민우야, 이렇게 주는 거야. 봐. 자, 누구 먼저 먹을래? 자, 이렇게 물잖아? 물면 놔. 아니, 끝에 잡고. 끝에를 잡고, 이렇게 입에 물잖아? <laughs> 너 귀엽다. 맛있나봐, 당근이. 손 놔야지. 지금 다 발디딘 게 당근 달라고 그러는 거야. 하나씩 먹어, 이거.
응? 또 만나?